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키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73번 문제 보시면 되죠. 하시게 되면 51번이었는데요. 51번에 우리 총괄 생산 계획 중 있었잖아요. 그죠? 1번 작업수당이 아니라 잔업수당이 맞습니다. 잔업수당, 잔업수당. 혹시나 책에 작업수당으로 되어 있으면 잔업수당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제 오늘 73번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JIT 시스템, Just in Time 시스템에서 생산 준비 시간의 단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4번에 보시면 외적 작업 준비가 있고 내적 작업 준비가 있는데 어떤 것인지 한번 보시죠. 밑에 해설. JIT 방식은 내적 준비를 최대한 외적 준비로 전환하도록 노력한다. 외적 준비가 뭔가 좋겠죠. 자, 작업 준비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필요한 치구, 공구, 금형, 자재 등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을 외적 준비, 미리 준비해 두는 걸 외적 준비라고 하고, 기계를 정지 상태에서, 기계를 정지하고 난 상태에서, 내부에서 기계를 정지하고 난 상태에서 치구와 자재 등을 준비하는 것을 내적 준비다. 기계 정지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외적으로 기계 그 정지 상태가 아닌 외적 상태에서 미리 준비를 하자 이 말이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4번은 내적 준비에 대한 설명입니다. 74번 부분품 가공이나 제품 조립에 필요한 자재가 적기에 조달되고 이들을 생산하여 생산에 지정된 시간까지 완성될 수 있도록 기계 내지 작업을 시간적으로 배정하고 일시를 결정하여 생산 일정을, 자, 생산 일정 계획 밑줄 것이고 일정 계획입니다. 75번 단일 기계에 의하여 N개의 작업물을 처리할 경우 일정 계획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1번 평균 납기 지연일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존슨즈의 법칙을 사용한다 이렇게 됐는데, 자, 존슨즈의 법칙은 작업 1을 거쳐서 작업 2로 가는 경우에, 작업 1을 거쳐서 작업 2로 가는 경우에 그때 어떤 작업부터 먼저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순위를 결정하는 것이 존슨즈의 법칙이죠. 자, 그래서 밑에 존슨즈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한번 5개면 5개 이렇게 미리 칸을 지르고, 그 다음에 뭐 A, E, 뭐 D, C, B 뭐 이런 식으로 된다. 2에서 1로 가는 경우와 1에서 2를 통과하는 경우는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죠? 자, 다음 76번. <clears throat> 자, 이거는 생산량 EPQ를 계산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ELS 또는 EPQ는요, 루트 CH분의 EDCP는 똑같은데 EOQ랑 똑같은데 분모에 1-P분의 D가 있는 것이 다르죠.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첫 번째 줄에 매년 48,000개. 자, 요것이 뭡니까? 잠깐만요.
자, 48,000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지금 D죠. D, demand, 수요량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두 번째 줄에 보면 하루 800개의 비율로 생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프로덕트 생산율이죠. 생산율. 그 다음에 48,000개는 D죠. D. 그 다음 트럭은 연중 일정한 비율로 조립이 된다. 재고 유지 비용은 1년에 한 단위당 1원인데 한 단위당 1원이다. 그죠? 1원. 재고 유지비. 자, 이렇게 되겠죠. CH1. 바퀴 생산을 위한 준비비는 45원이다. CP. 자, CP가 자, 45원이다. 이 말이고요. 단 이 회사는 1년에 240일 가동을 하며 1일 수요율로 계산하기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루트 CH 괄호 열고 1-P분의 D. 자, 2DCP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CP, CH, P, D 다 나왔고요. 자, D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요 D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우리가 첫 번째 줄을 보면 매년 48,000개 생산을 하고 있고요. 48,000개 생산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 단서 조항에 이 회사는 1년에 240일 가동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 D는 48,000 나누기 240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계산이 완료가 될 것 같은데 계산을 한번 해보죠. 2 곱하기 48,000 곱하기 45는 나누기 그죠? 괄호 열고 괄호 열고 1 마이너스 괄호 열고 200 나누기 800 괄호 닫고 괄호 닫고는 하면 루트 안이 계산이 되고, 이걸 yx 0.5승는 하면 2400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계산하는 방식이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이제 계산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지금처럼 자, 2 곱하기 48,000 곱하기 45는 하면 432만이 나와요. 432만. 그 다음에 나누기 이렇게 되죠. 나누기 1 곱하기 1 곱하기는 의미가 없으니까 괄호 안에 1 빼기 200 나누기 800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괄호를 왼쪽 괄호를 하나만 넣는 게 아니라 왼쪽 괄호 두 개를 넣어요. 왼쪽 괄호 한 번 치고 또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1 빼기 괄호 넣고 200 나누기 800 괄호 닫고 괄호 닫고 이렇게 하면 계산이 됩니다. 루트 안이 계산이 되죠. 576만. 이 576만 루트 안이단 말이에요. 루트를 벗기려면 이거의 0.5승이죠. 2분의 1승 거죠. 제곱근이니까. 그러면 뭐 yx승 또는 x의 네모승 해서 누르고 0.5승 엔터 치면 바로 2400이 바로 나옵니다. 근데 뭐 이거 치는 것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여러분들에 맞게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8,000 맞죠? 그죠? 분자에. <clears throat> 77번 다음 중 작업 분석에 이용되는 도표가 아닌 것은 유동공정 도표라고 되어 있는데 공정의 흐름을 나타낸다. 한번 참고로 보시고 나머지 다중활동 분석표, 복수활동 작업자 분석표, 작업기계 작업 분석표 이런 거 다 봤다 우리가, 그죠? 멀티, 그 다음에 gang process, man machine chart. 78번 생산의 정지 혹은 유해한 성능 저하를 초래하는 상태를 발견하기 위한 설비의 정기적인 검사는 다음 중 어디에 하는 거? 예방보전이다. 예방보전의 정의죠. 79번 PERT CPM 장점이 아닌 것은 3번의 작업에 대한 자율성 보장이 가능하다. 이 자율성 보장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요. 간트 차트의 단점을 보완해서 하는 거고, 네트워크 기법에서 일정을 우리가 뭐 그 CP 같은 거 차단하고 크리티컬 패스 주공정 같은 거 차단하고, 그다음에 여유 시간 같은 경우, 그죠? TL 빼기 TE 뭐 이런 것들 이제 관리하고자 하는 거죠. 80번 정체 저장 대기, 자, material handling 등의 사항이 생산 현장의 어느 위치에 발생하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된 거, 유통선도라고 해서 3차원적으로 우리 공장은 뭐 이렇게 지금 2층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갔다가 2층으로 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갔다가 뭐 왔다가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런 거, 이런 제가 그려드렸죠, 그죠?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유통선도. 81번 작업자가 마음만 먹으면 피할 수 있는 지연 박스 치시고, 이거 avoidable delay라고 해서 그 기호로는 사람이 뭐 자빠져 누워 있는 <laughs> 자는 상태 뭐 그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피할 수 있는 지연, avoidable delay. 82번 도요타 생산 방식 시스템은 낭비의 제거에 있다. 7가지 낭비의 제거에 아닌 것은, 자, 불량 재고, 과잉 생산, 가동, 동작, 운반, 대기의 낭비가 있습니다. 2번의 원재료 낭비는 아니고요. 자, 83번 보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수요 예측 기법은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이 방법에서는 가장 가까운 과거에 가장 큰 가중치를 부여한다. 세 번째 줄 밑줄 것이고 지수 평활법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84번 발주 비용 2만원, 발주 비용 2만원. 그 다음에 재고 유지 비용 CH 1000원. 연간 수요량 demand D가 자, 15,000. 자, 루트 CH분의 EDCP가 되겠죠. EOQ, 그죠? 85번 <clears throat> 대형 선박이나 토목 건축공사 등이 한다. 세계에서 제일 큰 유람선 한 척, 두 척 정도 만들겠다면 위치 고정형 배치죠. 그래서 두 번째 줄에 보시면은 자, 작업장에서 다른 작업장으로 이동하지 않고 작업자 자재 설비가 이쪽으로 이동해서 뭐 그죠? 큰 이 배가 있는 쪽으로 이동해서 붙어서 작업하다가 일정 끝나면은 또 집으로 돌아가고 이런 방식이죠. 또 다른 팀이 들어오고. 86번 동작경제 원칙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이 아닌 것은 2번에 보시면은 공구나 재료는 작업 동작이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그 위치를 정해준다. 작업력 배치의 원칙, 작업장 배치의 원칙이죠.
87번. 자, 시스템의 기본 속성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집합성, 관련성, 목적 추구성, 환경 적응성. 네 가지 시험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1번의 기능성이 답이고요. 틀렸고. 88번. PTS법, 기정시간 연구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4번에 보면 작업자의 인종, 성별, 연령 등을 고려하여야 하며 작업 측정 시 스탑워치 등과 같은 기구가 필요하다. 작업 측정 예는 하지 않죠. 기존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더해서 하는 거죠. 그죠? 89번. 자, DE의 수는 각각 몇 개인가 이렇게 했거든요. DE. 자, 제일 위에 X가 있어요. 다시 문제 읽겠습니다. X 제품을 200개 생산하기 위해서 DE는 몇 개 필요한가 이 말이죠. X가 지금 한 개 만들기 위해서는 B는 몇 개 필요해요? 두 개 필요하고 C는 한 개 필요하죠. 그리고 B가 있는데 B가 지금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그 밑에 있는 D가 세 단위 필요하고 E가 한 단위 필요합니다. C 쪽으로 넘어가면 C 쪽으로 C가 한 단위 생산되기 위해서는 E가 두 단위가 필요하고 F가 두 단위가 필요하다는 그런 의미가 돼요. 자, 그러면 지금 X가 있고 이거 쉬워요. 쉽습니다. 쉬워요. 자, B가 두 단위고 그 다음에 C가 1단위죠. 그 다음 D가 3단위고 E가 1단위고 E가 자 4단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또 E가 또 있죠. E가 또 있어서 E가 2단위가 필요하고 F가 2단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필요한데, 자, 그러면 이거 한 단위 할 때, 이거 한 단위 할 때 두 단위, 세 단위가 필요한 거죠. 두 단위, 한 단위 할 때 얘가 두 단위, 한 단위. 얘가 한 단위 필요할 때 얘가 세 단위, 한 단위죠. 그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지금 D와 E가 어디 있는지 봐야 되죠. D가 여기 있고 E는 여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얘가 한 단위 필요할 때 얘는 두 단위가 필요하죠. 그럼 B를 한 단위 생산할 때 얘는 세 단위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결국 얘 한 단위 필요할 때는 D는 3 곱하기 2에서 6단위가 필요한 거죠. 6단위. 그죠? 그런데 얘가 이제 200단위가 필요한 거니까 200단위니까 200배를 해줘야 되죠. 즉 2 곱하기 3 곱하기 200 이렇게 될 겁니다. 2 곱하기 3 곱하기 200. 그럼 D가 몇 단위가 필요한 거예요? 2, 3, 6. 6에다가 200, 6, 12, 1200, 1200 단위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 자, E가 필요한데, E는 요렇게 가면은, 요거는 얘는 두 단위만 있으면 될 거고, 2는 2니까 4, 3, 12에다가 2까지 곱하게 되면 24단위가 필요한 거고, 요거는 2단위만 필요하겠죠. 2 곱하기 200, 2 곱하기 200, 24 곱하기 200, 그렇게 해서 다 더하면 됩니다. 그죠? 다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24 곱하기 24 곱하기 200을 하면 4800 단위가 필요할 거고, 얘는 2 곱하기 200을 하게 되면 400 단위가 필요하고, 얘도 400 단위죠. 800 단위에다가 800 단위를 하게 되면, 800 단위를 하게 되면 자, 답이 나오겠죠. 그죠? 그럼 4800이죠. 4800, 800 단위 하면 5600 단위. 자, 4번이죠. 90번 작업 분석에 대한 개념의 구분이 큰 것부터. 자, 이것도만 두세 번 시험 나오는데, 공정 분석이 제일 크고 동작 분석, 자질구레한 거 이런 거, 그죠? 자, 공정 단위 분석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단위 작업 분석, 요소 작업 분석, 동작 분석. 91번 워크 샘플링에서 자, 절대 오차는 어떻게 되나요? 절대 오차는 상대 오차 곱하기 발생률입니다. 공식으로 95%인 경우에는, 단 95%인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2 루트 n분의 P1-P가 되죠. 그죠? 92번 앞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되어 구매를 한다. 시장 구매입니다. 4번. 93번 거리가 먼 것은 라인 밸런싱. 자, 2번 사이클 타임을 길게 하면 생산 속도가 빨리, 사이클 타임 작아야지 생산 속도가 빨라지죠. 94번 표준 시간을 결정하는 절차로 맞는 것은 대상 작업자나 대상 작업을 선정하고 요소 작업으로 분할하고 작업 수행도 평가를 한 다음에 예율을 결정하고 대해서 표준 시간을 결정한다. 3번이고요. 95번 자재 계획 수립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외주 시 외주처에서 자재를 직접 구매 조달하는 경우에도 자, 소재 계획을 꼭 세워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96번 설비 보전 방법 중 일정 기간마다 예방 보전을 하는 방식은 일정 기간마다 밑줄 것이고 정기 보전이고요. 밑에 있는 사후 보전부터 일상 보전까지 반드시 공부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자, 97번. 자, 플랜트 공장에서 30일 중에서 27일 가동이 되었습니다. 시간 가동률을 구하라 되어 있죠. 시간 가동률. 시간 가동률은 부하 시간분의 가동 시간이에요. 자, 30일이 부하 시간이죠. 30일 곱하기 24시간 분의 27일 가동하였으니 27 곱하기 24입니다. 그래서 0.9, 90%고요. 나머지는 뭐 큰, 뭐 2,000톤이다, 24,000톤이다, 150% 전혀 쓸모없죠. 시간 가동률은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98번 다중회귀 분석법을 이용하는 방법은 딱 한번 하나 기억나죠. 표준자료법, 그죠? 표준자료법. 99번 <clears throat> 작업자에게 최적의 경제적 기계 담당 대수를 결정하기 위하여 작성하는 것은, 자, 작업자와 기계 작업 분석표 4번입니다. 3번의 조작업은 gang process chart라 그래서 결국은 여러 사람이 하는 경우에 3번이죠.
100번 주기가 짧고 반복적인 작업에 적합한 방식은 워크 샘플링법 4번이죠. 간트 차트에서 이렇게 되는 것은 작업 시작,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되는 것은 작업 예정일이다. 작업 완료 예정일이다. 그렇게 됐죠. 그래서 2번입니다. 자, 2번 PERT 네트워크에서 주공정의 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 제가 한번 구해볼게요. 뭐 대표적인 문제이긴 해요. 이게. 이렇게 하나 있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이제 1번에서 2번, 2번, 3번, 그 다음에 4번 작업인데 항상 네모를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두라 그랬죠. 앞에는 TE, 뒤에는 TL입니다. 앞에는 TE, 뒤에는 TL. Time earliest, time latest 이렇게 되고 출발은 무조건 동시에 출발합니다. 땅 시작 이러면은 동시에 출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3, 2죠. 요리간 팀은 2시간 만에 도착됐죠. 자, 여기 이제 요렇게 온 거, 요렇게 온 거 경로가 두 가지 있는데 요렇게 하면 7이죠. 7. 7은 후보죠. 6도, 2, 4, 6도 후보인데 이쪽으로 갈 때는 큰 값, 즉 이쪽으로 올 때는 만나서 같이 가야 돼. 1이 온 팀과 1이 온 팀이 만나서 같이 넘어가야 되니까 7이 들어갑니다. 7. 자, 이쪽으로 갈 때는 큰 값, 이쪽으로 갈 때는 작은 값을 채워 넣는다는 것이죠. 자, 2에서부터 출발해서 3, 3이다. 그러면은 5죠. 5. 여기 5 또는 5 또는 이쪽으로 온 놈이 이쪽으로 가면 7에서 2니까 9죠. 9. 5 또는 9가 들어갈 수 있는데 큰 값이니까 9가 들어갑니다. 바로 돌아갑니다. 9. 바로 돌아가는데 얘는 9에서 3을 빼면 9에서 3을 빼면 6이죠. 6. 6이 하나의 후보가 될 수 있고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9에서 6을 빼면 3이죠. 3. 3. 그럼 이쪽으로 할 때는 작은 값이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3이 되겠죠. 3 되고. 자, 요렇게 온 것은 요 한 길밖에 없죠. 9에서 2를 빼면 7이 되겠죠. 7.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해보면 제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지금 주공정은 이렇게 이렇게 간 것이 주공정이 되겠죠. 주공정. 뭘 묻죠 지금? 자, PERT 네트의 주공정의 값은 얼마인가? 주공정은 자, 7, 2, 7, 2 이렇게 간 9, 1이 주공정의 값이죠. 주공정의 값이라서 <laughs> 자, 3번이 됩니다. 3번. 예를 들어서 2번 작업장에서 2번 작업의 여유시간 slack time은 뭐냐? TL 빼기 T 요거 두 개 뺀 게 slack time이죠. 1입니다. 1. 그죠? 2번 공정에서 slack time은 1. 얘는 0, 얘도 0, 얘도 0죠.
3번 기업의 목적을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으로 핵심 부분에 집중하고 조직 내부 활동 또는 기능의 일부를 자, 밑줄 거예요. 외부 조직 또는 외부 기업체의 전문 용역을 활용한다. 아웃소싱입니다. 3번. 생산 시스템 안 배워도 풀 수 있는 문제죠. 4번. <clears throat> 자, 3주 이동 평균법을 적용했다. 3주 이동 평균법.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밖에 없네요. 셋째 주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까지 있다. 지금 다섯째 주를 내가 지금 예측하고 싶다. 3주 이동 평균법을 하고 싶다면 2, 3, 4, 넷째 주 요걸 더해서 3으로 나누셔야 됩니다. 5번 MRP 시스템의 수립을 위한 요건으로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자재 명세표입니다. 1번 한번 읽어보시고 자재 소요계획 Material Requirement Planning이고 밑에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6번 원단이란 <clears throat> 제품 또는 반제품의 단위 수량당 자재별 기준 소요량을 말한다. 이러한 원단을 산출하는데 여러 방법이 있는데 산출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실측치가 있고 이론치가 있죠. 그죠? 실험분측치 뭐 이렇게 있습니다. 1번에 연속치 이런 건 없어요. 7번 넘어가셔가지고 자, 첫 번째 줄 끝에 보시면 기계가 유사 부품군에 필요한 모든 작업을 처리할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어 모든 부품들이 동일 경로를 따르게 되어 있는 생산 시스템. 자, 이거 GT 시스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에서 유사한 가공 공정을 거치는 부품을 모아서 그룹핑해서 생산하는 방식이다 라는 것이죠. 자, 거기에서 cellular 방식은 GT 더하기 FMS 유연 생산 방식을 합친 방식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modular 생산 방식은 뭐 표준화된 뭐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죠? 표준화된 modular는. 108번. <clears throat> 자, 작업 방법의 개선을 위한 주요한 생산 현장의 활동으로서 물건을 주체로 어떠한 공정을 통하여 가공되어 있는가를 공정의 순서에 따라 분석 조사하는 도표가 아닌 것은 작업 공정도, 제품 공정도, 단순 공정도 이런 거 맞고요. 작업자 공정 분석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작업자에 대한 겁니다. 이게 작업 방법이 아니라 작업자에 대한 분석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국어입니다. 한국어가. 그래서 이제 잘 읽으면 답이 보입니다. 그죠? 109번 설비의 효율화를 제어하는 6대 로스, 6대 로스가 있었죠. 고장정지, 작업 준비, 조정, 공회전, 순간정지, 속도 저하, 불량, 초기 수율 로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1번에 가공 로스는 없었고요. 110번 자, 대상물을 손에서 놓는 동작으로 대상물이 손을 떠나기 시작할 때 시작하여 손 또는 손가락에서 완전히 떨어졌을 때 끝나는 것을 의미하는 서블림 문자는 릴리즈 로드, 내려놓기입니다. 그죠?
111번 정미 시간은 약 몇 DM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지금 경우에 정미 시간을 구하시오. NT는 P 곱하기 1 플러스 S 곱하기 O 기억나시죠? 난이도 조정계수, 그 다음에 평균 관측치가 0.25 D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0.9 속도 rating 곱하기 1 더하기 그 다음에 0.46 조정계수 들어가고 곱하기 5 관측치, 그죠? 관측치 0.25 DM 집어넣으면 0.33 DM입니다. 자, 이것도 공식 하나 뭐 이론에서 우리가 보자 해서 한번 본 적은 있습니다. 간단하게. 12번 근무 중 수시로 짧은 시간에 간단히 청소. 근무 중에 수시로 짧은 시간에 자주 보전입니다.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하는 보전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13번은 평균 완료 시간과 평균 납기 지연은 각각 며칠인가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앞에서 36번 문제와 똑같습니다. 푸는 방식이 똑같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14번 정성적인 방법이다. 박스 치시고 정성적인 방법이고 기술적 예측이 활용되고 수요 예측이 나오는데요. 장기 예측이 가능하고 정성적인 방법 델파이법이 있죠. 그죠? 델파이법. 그래서 전문가들에게 설문지를 나누어 두고 걷어들였다가 다시 나누어주고 수렴하는 방법이죠. 자, 115번 직렬형 라인의 경우 완성 순번이 2고 공정 순번이 1인 경우 착수 순번. 요것도 해설 보면서 하나 봐둡니다. 여기에서 문제에서 그냥 봐두는 거예요. 착수 순번은 완성 순번 빼기 1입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1이 되었다라는 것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115번까지 풀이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